상견례에 나온 그녀는 깜짝 놀랄 만큼 아름다운 모습이었어. 이미 아이가 둘이었지만 새하얀 피부에 큰 눈이 사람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는 사람이었어. 딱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긴 했어. 등이 기이하게 굽어 있었어. 그리고 구부정하게 굽어 있는 등이 아픈지 그녀는 얼굴을 찡그리곤 했어.
애미야, 등이 또 아픈 거니? 그리고 허리를 좀 펴고 다녀. 구부정하게 그게 뭐니?
예비 시어머니는 그 여자에게 면박을 주고 화를 냈어. 나는 괜히 민망해서 그 여자에게 괜찮냐며 말을 건넸어. 고개를 끄덕이며 여자는 희미하게 웃었지만 어딘가 불편해 보였어. 그리고 얼마 후 나는 결혼했고 그 여자를 형님이라고 부르게 되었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여자의 아이라고 생각했던 두 아이는 전 부인의 아이였어. 여자는 두 번째 부인이었는데 아이를 낳지 못했고 구부정하게 굽은 등 때문에 시어머니로부터 미움을 받았어. 얌전하고 소심한 여자가 나는 왠지 측은하게 느껴졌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담긴 연락을 받았어.
큰애가 죽었어. 아파트 베란다에서 뛰어내렸대. 아유, 독하고 무서운 것. 그래서 내가 그 애를 반대했던 거야. 아휴, 징그럽게 독하고 무서운 것.
시어머니는 말을 이어나갔어.
빨리 그 집에 가서 화장대를 현관문 앞에 둬야 돼. 그래야 귀신이 나가고 빨리 새 사람을 맞이할 수 있어. 오늘 밤이 지나가기 전에 귀신을 내보내야 돼. 빨리 와. 알겠니?
나는 기가 찼어. 이게 무슨 말이야. 사람이 죽었는데 새 사람이라니. 그 누구도 그 여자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았어. 장례식장에서도 재수 없는 악상이라며 다들 혀를 찼어. 나는 아무도 추모하지 않는 그 여자의 죽음이 너무 가엽게 느껴졌어. 하지만 죽어서도 내려놓지 못한 그녀의 원한 때문인지 오싹한 일이 일어났어. 누군가 죽은 그 여자를 봤다는 거야. 피투성이가 된 몸이 엉망이었고 구부정하게 굽은 등에서는 쉴 새 없이 시뻘건 피가 흐르고 있었다고 했어. 그리고는 소름 끼치는 목소리로 말했대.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장례식장에 모여있던 친지들과 지인들은 무섭다며 하나둘씩 가버렸어. 나 역시 오싹하고 무서웠지만 자리를 정리하고 커피를 마시려고 밖으로 나갔어. 혼자 남겨진 시어머니는 조의금이 얼마 들어왔나 계산한다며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 나는 그런 야멸찬 모습을 보며 착잡한 마음이 들었어. 그때였어.
저리 가! 이 귀신아! 저리 가!
시어머니의 고함 소리를 듣고 나는 장례식장 안으로 뛰어들어갔어. 그곳에는 소름 끼치게도 죽은 여자가 시어머니 앞에 서 있었어. 새빨간 피를 줄줄 흘리며.
억울해, 억울해, 너무 억울해.